철수가 아내를 데리고 계곡으로 여행을 갔어. 근데 그만 깊은 계곡을 건너가다가 그만 아내가 물에 빠진 거야. 남편은 물에 빠진 아내를 보며 놀라면서 울고만 있는데 그 순간 갑자기 산신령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남편에게 이야기했어.
철수야, 아내를 잃었구나. 슬퍼하지 말아라. 내가 너에게 얼굴이 이쁜 다른 여자를 선물로 주겠다.
아닙니다. 제 아내는 비록 아름답지 않지만 건강한 여성입니다.
그러냐? 그러면 몸매가 이쁜 여자를 내가 선물로 주겠다.
아닙니다. 제 아내는 조강지처입니다. 어떠한 여성하고도 바꿀 수 없습니다.
그래, 너의 마음이 기특하구나. 자, 여기 너의 아내다. 그리고 이 몸매 좋은 여자와 얼굴 이쁜 여자도 같이 주겠다.
그렇게 해서 철수는 세 명의 여자를 가지게 되었어. 근데 이 소식을 들은 철수 친구 영식이가 그 소문을 듣고 본인도 다른 여자를 갖고 싶어서 아내를 물에 빠뜨린 거야. 참고로 영식의 아내는 미스코리아 출신으로 동네에서는 그래도 잘 나가는 여자였는데 그래도 더 이쁜 여자를 얻고 싶은 거였어. 그리고 산신령이 나타나 영식에게 말했어.
영식아, 왜 여기서 울고 있느냐?
산신령님, 지금 제 아내가 계곡에 빠졌습니다. 살려주세요.
그때 산신령이 물에 빠진 영식의 아내를 구해주며 영식한테 이렇게 말했어.
영식아, 고맙다.